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시젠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자 금일 0.78% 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 재확산 관련된 종목이죠 자 지금 현재 지금 전세계적으로 특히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코로나가 다시 한번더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그만큼 막, 막 저희 막 코로나 팬데믹 처럼 이렇게 막 급증하는 그런 모습은 안 보여주고 있으나 자, 지금 계속해서 지금 확산 추이가 점점 증가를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지금 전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올 여름에 좀 다시 한번더 대유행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장도와 이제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 상승했었던 적이 몇번 있었죠 자 5월달에도 한번 크게 상승했었고 을 그리고 지금 6월 말에도 한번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한번 조정 이후 지금 다시 한번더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최근에 이제 한 3, 4월의 일 동안에 시장뿐만 아니라 코로나 관련된 이제 종목들에 좀큰 손들 주포라고 불리는 이제 기관과 외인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흔적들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자 우선 거두젤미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이 시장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가지고 이 시장관련된 문의 문자들 상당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맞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자 모두 다, 다 아시, 아시다시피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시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시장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답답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다시 한번 좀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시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투자하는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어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좀 매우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엠바어 걸렸고 호들갑을 뜰면서 이제 말을 하냐라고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았는데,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목표가 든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돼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VIP 리포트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영상을 좀이 자료를 좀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으면 엠바고 걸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여러분들 이번만큼 좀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9181로 7 C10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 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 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해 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C 젠이라고 문자 보내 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8나 파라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